반갑습니다. 경상남자입니다. 6일차 바로 들어갑니다. 오늘도 역시 아침의 시작은 수치 점검부터 들어갑니다. 역시나 화장실을 갔다 와서 몸무게를 쟀습니다.
95.8. 95까지는 이전에도 왔으니까 크게 놀랄만한 수치는 아니에요.
아침 영상을 저녁에 정리하면서 별거 아니라고 말을 했던 걸 확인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난 체중 기록을 찾아봤는데 이렇게 기록이 있죠. 쭉쭉 내려가서 12월 21일에 95.8을 한번 찍었고 좀 더 내려가면 17일에 또 한번 95.8을 찍었네요. 그리고 나서는 추석 연휴를 시작했던 10월 2일까지 다시 만난 적이 없는 수치였네요. 와, 나 작년에 진짜 돼지였네. 그래서 작년 평균을 봤는데 무려 96.4. 와, 재작년에는 89.6이었는데 무려 7kg나 살이 올랐네요. 이걸 육식동물인 제 방식대로 비유를 하면 제가 코스트코 가서 판삼겹 사오는 거 있잖아요. 어지간히 큰 걸 잡아도 6kg가 넘는 게 잘 없거든요. 4.9kg에서 5.5 사이가 대부분인데 그 크기의 살덩어리보다 더 큰 거 한 판이 몸에 붙었다 생각하니까 와, 징글징글하네요. 실컷 잘 빼고 유지 잘 하다가 왜 이렇게 된 거지? 왜긴 왜겠노? 네가 처먹어서 그렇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변한 건 오로지 주말에 치팅이 추가된 거. 역시 다이어트는 먹는 게 구할이다 라고 예전에 정의를 내려놓고는 멍청하게 당탄수 막이 들러서 이렇게 다시 쪄버린 거지. 한심하다 한심해. 그래도 늦게나마 정신을 챙기고 이렇게 다시 탄수를 최대한 멀리하는 식단으로 조절을 해서 다행이다 싶네요. 그래서 오늘 점심도 이렇게 간단히 차렸습니다.
1월 13일 점심 식사. 자, 오늘 점심은 어제 남겼던 삼겹살 김치 볶음, 그리고 우리 애기 미역국 만들어주면서 남은 거 그거 한 그릇 퍼습니다. 미역국 제가 밀프렙 만들어 놓은 거 그거 반이 아니지, 반 더 이상 애기한테 주고 저는 이렇게. 그리고 어제 기분을 생각한다면 모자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혹시 모자랄 수 있으니까 크리미치즈 요것도 꺼냈습니다. 해봐야 양이 얼마 안 되긴 한데 과연 요 정도로 만족을 느낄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해봅시다. 뭐하냐? 맛있게 먹어봅시다.
맨날 달라져.
예상했던 대로 모자라진 않았고 딱 적당히 만족감을 느끼는 수준이었습니다. 이거 한지 며칠 안 됐는데 엄청 신기하게 먹는 양이 조금씩 줄어가는 게 느껴집니다. 아니면 이전에 제가 탄수 먹고 싶은 거 참는다고 억지로 많이 먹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새로운 아이템을 하나 영입했는데 그게 배달이 왔다고 해서 나가봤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운동기구가 도착했습니다. 지금 아직 손이 아파가지고 당장 할 수는 없지만 많은 고민을 한 끝에 제가 요거를 구매를 했어요. 이름이 이렇게 다 나와 있네. 불가리안 백입니다. 8kg고요. 일단 요걸로 뭘 할 수 있는지 차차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덩치는 큰데 이게 8kg밖에 안 된다고? 재볼까? 한 8kg 되네. 무게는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귀엽게 생겼는데? 바깥 양반이 보면 또 불호통을 칠 테니까 일단 요 구석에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쪽 같다. 전혀 모르겠다.
일단 초보는 8에서 12kg로 하라고 하는데 이래저래 알아봤더만 불가리안 백 10kg 이하의 무게는 땅바닥에 패대기 치는 거 아니면 짭도 웬만큼 버틴다고 해서 일단 초기에 감 잡는 용도로 짭을 샀고요. 나중에 어느 정도 올라오면 12에서 15 정도로 어디 체육관 가서 체험해보고 맞는 놈으로 정품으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구석에 저렇게 조신하게 몰려있는 운동기구들도 굉장히 못마땅해하는 바깥 양반의 폭풍 잔소리가 무서워서 일단은 구석에 이렇게 감쪽같이 숨겨놨습니다. 뭐 걸리면 걸리는 거고. 그리고 오늘 저녁은 고향집 엄마가 올라오셔서 간만에 배달 음식을 시켰습니다.
1월 23일 저녁 식사. 오늘 저녁은 아구찜. 고향집 엄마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바깥 양반이 시켜준 아구찜 오늘 저녁입니다. 맛있게 먹어봅시다. 낙지가 뭐고?
낙지.
낙지가 이렇게 크나? 중국산 낙지인가 봐.
국산도 크고 중국산도 크고.
이 정도 크기면 중국산 아이가?
아니다, 국산도 이마에 큰 거 있다. 그 시기에 따라 지역에 따라.
장사하는 집에서 뭐 저거 쓰겠나?
자기야. 외국가나 베트남이나 뭐 중국제나 한 마리 들었네. <laughs>
예.
그런데 또 이게 이렇게나 많이 남았습니다. 어제도 그랬지만 진짜 특이점 매운 게 맞는 것 같아요. 찜도 혼자서 중짜는 웬만큼 조지는데 저게 아무리 대짜라고 해도 지금 남아있는 양이 소자 하나 양은 충분히 될 정도로 많이 남았습니다. 저는 어제 영상을 다 찍고 나서 한 가지 가설을 세웠었거든요. 마운자로가 당탄수 섭취할 때 주로 많이 반응을 하는 게 아닐까 하는 게 그 가설이었는데 오늘 찜을 먹고 나서 제 몸이 반응하는 걸 보니까 그게 일부는 맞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왜냐하면 찜을 만들 때 전분물을 쓴단 말이죠. 그리고 분명히 설탕도 때려 박았을 거란 말이지. 근데 이게 어느 순간 확 올라오는 느낌?
토할 것 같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먹는 도중에 한순간에 팍 올라와서 젓가락을 놨습니다. 어제 고기 먹다 남길 때도 그만 먹어야겠다는 생각은 동일했는데 한순간 놓은 게 아니라 한 입만 더 먹어볼까? 이러면서 뒤에 한 두 젓가락은 더 집어 먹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그냥 한순간에 오늘은 여기까지 이래 되더라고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되네요. 내일 만약에 95.4를 깬다 이러면 요 근래 3개월 최저 몸무게를 깨게 되는 겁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가서 괴로웠는데 그 와중에 이런 재밌는 이벤트가 있으니까 삶의 활력소가 생긴다고 해야 되나? 부쩍 내일이 기대가 되는 하루하루입니다. 그리고 요즘 미국에서 새로운 식단 가이드를 발표했던데 제가 먹고 있는 그 식단이 그 가이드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거더라고요. 2019년도 그때 이 식단을 선택한 거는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기분이 매우 좋다 이 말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라도 할 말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분 좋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도 가능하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